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여기 있어요. 여기 꽃 속에 있으니까 저를 못 찾겠죠? <laughs> 시골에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 오늘도 이 영상을 찍으러 나와 있습니다. 요즘 부쩍 어, 임대 놓는 시골집의 소식이 들려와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에 빈집을 비워두지 말고 어, 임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집인지 어, 또 보여드리러 갈게요. 여기 정자 옆에 마을 회관, 그리고 요 집도 낯이 익죠? 이 동네에도 벌써 복만이 분들이 어, 들어와서 살고 계신데요. 여기도 하나, 둘, 세 번째 집이네요. 여기 마을도 어, 이장께서 각별히 빈집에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비워두느니 사람 살게 하자, 영상 찍으러 와라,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자, 여기가 마을회관이고요. 마을회관 뒷집입니다. 우선 집 주변을 좀 둘러볼까요? 집의 입구입니다. 우측은 어, 포도나무가 있네요. 포도나무 있고, 자, 집을 들어와서 왼쪽을 먼저 볼게요. 왼쪽으로 보면 지붕에 이렇게 햇빛 가림 시설이 있는데요. 여기는 상당히 농기계를 들여놓기에 아주 좋을 그럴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창고방이 있죠. 네, 창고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건조기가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기름 탱크네요. 아이쿠요. 오, 요 나무 많네. <laughs> 자, 집 뒤안의 모습이고요. 여기가 보일러실이겠죠? 네, 여기가 기름 보일러고, 오, 새거네요. 상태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집 뒤안도 얼마 전에 장비를 들여서 치우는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깨끗하고, 여기 윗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 윗부분은 여기 집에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가 요게 길이 아니고 요 텃밭이에요. 텃밭. 예, 작업을 해놔서 그렇습니다. 여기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곳입니다. 아이고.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옛날에 쓰던 재래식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두릅나무가 있고, 여기는 닭장이네요. 닭장으로 쓰던 곳입니다. 저쪽으로 감나무도 있네요. 요거는 매실나무인가? 모르겠습니다. 와, 와롱기 참 오랜만이다. 와롱기. <laughs> 어, 상당히 정겨운데요. 와롱기. 그리고 여기 왼쪽은 여기도 예전에 소를 키우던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창고로 쓰고 있네요. 상당히 넓습니다. 집 입구는 음, 일단 옛날 가마솥이 있고요. 야, 여기 소주 끓이던 가마솥이겠죠? 자, 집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최근에 여기 살던 분이 이사를 나가셨어요. 그래서 어, 이사 나간 흔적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우측으로 작은 방이 하나, 그리고 여기는 불 때는 아궁이 방이겠죠. 방바닥이 벌써 딱 여기 불 때는 방입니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도배 장판은 새로 해야 될 상황이네요. 그리고 여기 우측에도 방이 하나 있고, 어, 여기가 다락방 같은 게 있어요. 네. 아, 이거 참 정겨운데, 이런 공간. 여기 다락방이 있습니다. 어, 와우. 이 천장 그대로 노출돼 있고 형광등이 달려 있는 걸 보면 여기 불이 들어오겠죠. 야, 여기는 딱 아이들이 있으면 나만의 어떤 작전 공간, 요런 놀이터로 쓰면 딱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 공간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주방이네요. 주방으로 썼던 공간이고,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상당히 넓습니다. 샤워기가 있고 이쪽 공간도 있어서 여기다가 충분히 세탁기를 놔도 될 만큼의 공간은 넓습니다. 자, 여기가 제일 큰 창인데요. 밖으로 내다보는 모습은 음, 이렇습니다. 집 앞으로 나와서 이 집은 지금 농사 지을 땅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농사 지을 땅을 제가 다 보여드리긴 그렇고, 어, 드론을 띄워서 지도에다가 동그라미를 땅땅 쳐드릴 테니까요. 여기 비닐하우스랑 그리고 저 뒤쪽으로 보이는 요 언덕에 보이는 여기 텃밭이 있습니다. 감나무, 뭐 앵두나무가 이렇게 있는 여기 텃밭하고 여기 비닐하우스, 여기가 가장 가까이 있는 곳이고요. 저 언덕으로 올라가는 곳에 한 세 필지 정도, 그리고 저 밑으로 마을 안에 한 두 필지 정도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제가 내역으로 첨부를 해 놓을게요. 그래서 여기는 음, 농사를 한 삼천 평 정도 치고 나가실 수 있는 분이 세를 얻으면 좋을 곳으로 보여집니다. 집 내부와 외부 모습을 보셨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집의 장점은 음, 입식 화장실, 아, 일단 널찍한 게 있다는 거 장점이고요. 마당에 뭐 선택사항입니다만, 아, 텃밭도 가까이 있고 또 닭장을 있-, 준비되어 있어서 뭐 닭을 키우기도 요긴하겠습니다. 기름 보일러 상태가 깨끗하다는 거, 요것도 장점이고요. 기존에 살던 분은 다른 면으로 집을 사서 이사를 하셨어요. 그리고 비어 있은 지 얼마 안 돼서 집 상태는, 음, 관리가 되던 곳이라는 거, 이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집의 단점은, 어, 일단 사람이 살던 곳이다 보니 도배하고 장판은 새로 하셔야 된다는 거, 뭐 어느 집으로 가나 그거는 마찬가지겠죠. 굳이 들자면 단점이고요. 집 주인분의 의향은, 어, 밭농사가 많습니다. 논농사도 있고 이거를 함께 하실 분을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습니다. 시골살이를 할 때, 아, 집도 있어야 되지만 또 장기적으로 보면 농업인, 농업 경영체 등록을 해야 되는 상황도 벌어집니다. 모든 보조사업이 농업인에게 있다 보니 시골살이 할 때는 아, 최소 어느 정도 땅을 경작을 하면서 농업인 등록을 하는 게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집은, 아, 집을 세를 얻으면서 같이 농사 지을 땅이 확보가 되다 보니 바로 농업경영체 등록이 가능하다는 거, 이거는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농사를 지을 계획이 없는 분한테는 어, 단점이 되어서 계약을 못 하실 수도 있겠죠. 뭐 주인분 말씀으로는 여기저기 좀 찢어주고 남는 거를 농사를 짓게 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정 조율이 안 될 때 얘기니까요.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집 주소와 아, 그 다음에 집주인의 연락처, 그리고 음, 임대세, 임대세는 집세와 논밭 경작하는 그 세를 다 합한 세예요. 그렇게 해서 세부 내용은 제가 어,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더보기 설명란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내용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집주인분께 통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시골집을 비워두지 않고 세를 주기로 결정해 주신 집주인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동네뿐 아니라 시골의 빈집들 그냥 비워두지 않고 사람이 들어와서 살게끔 잘 활용하는 그런 문화가 빨리 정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국민적 공감대가 되는 그날까지 마니티비는 열심히 빈집을 소개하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발전기금이 없는 예천군에서 지금까지 귀촌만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